안녕하세요. 타로태양입니다. 10월 한 달 어떻게 보내는지 궁금하네요. 11월 당신에게 온 긴급 메시지, 지금 꼭 들려야 할 운명의 신호가 있어요. 11월을 바꾸는 중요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 숫자를 신중히 선택해 주세요. 카드를 통해 11월의 흐름과 조언을 알려드릴게요. 1번부터 순서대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1번을 선택한 여러분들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묶여있던 상황에서 벗어나 새로운 계획을 세울 때인 것 같아요. 11월 초 어떤 집착이나 반복되는 미련에서 벗어나야 할 시기예요. 유혹은 혹은 의존을 상징하기도 하거든요. 함께 나왔다는 건 당신이 이미 그걸 이길 힘을 가졌다는 뜻이에요. 그 힘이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지금의 고통을 종결이자 자유의 시작이에요. 당신이 드디어 다음 단계에서 방향을 잡아갈 수 있는 시점이기도 보여져요. 좋은 점은 포기하지 말고 새로운 그림을 그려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달 키워드는 해방과 결단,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손에 쥔 세계가 이제 진짜 당신의 것이 될 거예요. 이번 11월 당신에게 어떤 숫자를 골랐던 모든 건 결국 성장으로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타로태양이었습니다. 1번을 선택하신 분 행복하세요. 2번을 선택하신 여러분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멈춰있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울 때네요. 느리지만 확실한 전진을 의미해요. 그동안 과거의 기억, 상처 그런 것 때문에 나가지 못했다면 이제는 한 발짝씩 나가게 되는 일이 생길 거예요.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시하고 있거든요. 이번 달은 과거와는 단절을 하고 현실적인 새 목표를 세우는 게 핵심이에요. 좋은 점은 조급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꾸준함이 당신을 다시 빛나게 이끌 거예요. 기회는 속도보다도 방향이 먼저이고 그게 이번 달의 핵심 페인트인 것 같고 메시지인 것 같아요. 당신이 어떤 숫자를 골랐던 결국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타로태양이었습니다. 2번을 선택하신 여러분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행운을 줄 거예요. 3번 리딩 하겠습니다. 3번의 긴급 메시지는 감정의 균형과 내면의 직감을 따를 때 행동을 하라 이거네요. 겉으로 보기에는 평화롭지만 당신 안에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불씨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떠날 때라는 말을 전해요. 익숙한 자리에서 물러나야 진짜 만족이 찾아옵니다. 직감이 정답이에요. 당신의 직감을 믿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달은 논리보다 감을 믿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좋은 점으로는 당신의 마음속 목소리가 이끌어지는 길을 따라가 보세요. 그 길이 끝이 진짜 행복이 기다리고 있대요. 지금은 멈추는 게 아니라 깊어지는 시간이래요. 이번 11월 달 당신이 어떤 숫자를 골랐던 정말 행복한 순간이 있다고 계속 성장통이래요. 너무 좋네요. 행복이 기다리고 있으니 멈추지 말고 무조건 나아가세요. 3번을 선택하신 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11월 행복하세요. 4번을 선택하신 내 남자분 리딩 시작할게요. 긴급 메시지는 관계와 변화 그리고 선택의 시기래요. 즐거운 만남과 관계를 확장은 못하지만 데스가 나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어떤 인연이나 상황의 변화가 있거나 끝날 수 있음을 암시해요. 냉정한 판단을 요구를 하고 감정보다는 균형이 잡힌 선택을 하라는 조언이에요. 이번 달은 감정적인 것보다도 이성적인 판단이 당신을 지켜줄 것 같아요. 감정을 절대 앞세우지 말고 이성적인 판단을 해주길 바랄게요. 좋은 점은요, 무너지는 건 끝이 아니라 정리의 신호예요. 손을 놓아야 할 때 새 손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침표를 찍어야 새 문장이 다시 시작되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무조건 정리할 건 정리하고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새로운 일과 새로운 사랑이나 새로운 게 뭔가 들어올 것 같아요. 결국 놓아야 또 다른 성장으로 다가온다라는 빛을 내비추고 있어요. 4번 분을 선택하신 분, 선택이 무조건 한 가지가 올 것 같은데 중요한 선택하시길 바라고 많은 행운이 이어가길 바랄게요. 타로태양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